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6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봉독은 1절과 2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웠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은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40장부터 55장까지의 말씀을 어제로 끝내고 오늘부터는 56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으로 초대하시는 초청의 장인 55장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조건 없이, 값없이 구원으로 초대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올바른 반응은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56장부터는 이사야 선지자가 징계의 시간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메시지가 이제 선포가 됩니다. 이 메시지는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차적으로 선포되었지만 저와 여러분, 즉 신약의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이 예언되어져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 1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웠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아멘. 아멘. 여기에 나오는 정의와 의를 지키며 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셨으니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마땅히 내 주변의 약한 자들을 돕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또 의를 나타내신 하나님을 따라서 우리도 의를 추구해야 한다는 그런 당연한 말씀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그냥 너무나 당연하고 그냥 착하게 살아라 정도로 들립니다. 하지만 이 말씀에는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정의라는 단어는요, 구약에서 정말 유명한 단어입니다. 미슈팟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 단어의 의미는 재판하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요즘처럼 법 제도가 잘 발달해 있지 않았습니다. 헌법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헌법에 따라서 그것의 사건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었던 그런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오랜 전통을 가진 관습법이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그 공동체가 추구해 오던 어떤 가치, 그리고 그 관습에 따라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 단어를 이사야서 56장 오늘 본문에서 은혜로 구원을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용하면서 정의를 추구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70년간 약자로서 억압을 당해왔습니다. 정의가 사라진 고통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바꾸셔서 정의의 시간으로 돌려놓으셨습니다. 관계가 정상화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회복된 이스라엘에게 정의를 지키라는 의미는요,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준행하며 살려고 모인 말씀의 공동체의 관습법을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의를 행하라는 말씀에 사용된 단어는요, 체다카입니다. 이것은 나무 막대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요즘 말로 길이를 재는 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규범을 뜻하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 기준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미국 땅에 살고 있습니다. 미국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요, 민주시민으로서 행동할 때 규범을 지키면서 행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운전할 때 교통법규를 지키면서 운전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의를 행한다는 것은요, 규범을 지킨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의를 행하라 라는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려고 애쓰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교통법규를 지키려고 애쓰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것이 민주시민으로서 너무나 당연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려고 모인 말씀 공동체의 일원인 것입니다. 그런 주님의 사람들을 우리는 교회라고 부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귀한 가치를 지닌 관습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의 도덕적인 법률을 뛰어넘는 가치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약자를 돕습니다. 이것이 어떤 도덕적인 법, 그리고 헌법에 규정되어 있어서 우리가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요, 약자를 돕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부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규범, 다시 말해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면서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주어진 가치와 정의를 지켜나가는 것이 바로 오늘 1절 말씀에서 명령하시는 내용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규범인 말씀을 따라서 살려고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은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규범을 지켜 사는 사람은요, 안식일을 지켜서 더럽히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는 모습만 보면은요, 모두 다 거룩해 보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그 형식에 그 어두운 마음과 또 그릇된 행동을 모두 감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손을 금하지 않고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서 살면서 안식일만 지키는 것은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안식일을 더럽히는 모습이 됩니다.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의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예배가 될 수가 있고요. 또 그것이 정의를 지키며 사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의를 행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의무는요, 짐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춘기를 겪는 자녀들이 한결같이 외치는 것은 자유입니다. 부모가 구속하는 것 같고 집이 답답하고 온갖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같은 집에서 살면서 가족의 일원으로서 여러분 누구나 어느 정도의 의무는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방을 청소하는 일, 또 장을 보러 가고 또 짐을 옮기는 일, 이런 것들. 여러분, 이런 의무는요, 자신을 포함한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잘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사춘기의 학생이 자신을 구속하는 그런 집을 떠나서 나에게 청소를 시키는 집, 나에게 일을 시키는 집, 나의 자유를 구속하는 집, 이런 집을 떠나서 자유를 찾아 밖으로 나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며칠 되지 않아서 바로 후회하게 됩니다. 당장 먹을 것, 입을 것, 그리고 잠잘 곳을 걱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유가 아닙니다. 삶이 엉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믿는 자의 도리, 즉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요구되는 의무는요, 저와 여러분에게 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살리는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하는 것이 단순히 하나님을 그냥 예배하는 그 예배 자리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은요, 하나님을 생각하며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귀중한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재밌는 것을 못하게 하는 억압이 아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의 제목대로 새 시대와 새로운 공동체가 주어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약의 교회입니다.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신앙 공동체에서 귀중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서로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는 그런 의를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런 공의와 정의의 삶을 사는 것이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사는 귀한 교회의 역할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과 그리고 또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려고 애쓰는 그런 의를 지키시면서 오늘 하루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내시고 이제는 새로운 삶, 새로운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말씀 공동체가 가지는 귀한 가치와 그리고 그 규범을 지켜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애쓰는 그런 의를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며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필요한 모든 것들 주께서 채우신다 약속하셨사오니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